누구보다 건강했던 남편이 신장 질환을 앓게 되자 아내는 남편에게 신장을 나눠주었는데요. 그때부터 두 사람은 건강을 위해 밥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예전보다 더 건강해졌습니다. 4주 동안 삼시세끼 밥 먹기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세 사람. 은경 씨는 꼬박꼬박 밥을 챙겨 먹었고, 경호 씨는 직접 요리에 도전하기도 했습니다. 꾸준히 밥을 먹으려고 노력했던 경주 씨. 평소 거의 밥을 먹지 않던 세 사람이 한 달 동안 밥을 먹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텐데요. 먹음직스러운 음식이 차려지자 절로 식욕이 돋습니다. 늘 밥은 색다른 반찬을 위해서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오늘만큼은 밥이 달디답니다.
되게 건강해지는 느낌. 맛있지?
2030 젊은이들의 한 달 동안 밥 먹기 프로젝트. 과연 이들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?